항소 포기에 있어서 그 검찰 내에서 검찰로만 한정하면 책임이 가장 큰 사람 3명이 있어요.
예.
첫 번째가 대검 차장,
예.
네.
총장 직무대행, 총장 대행.
예. 노만석
네, 그다음 두 번째는 누구냐면은 법무부 차관.
차관.
그렇죠.
네, 세 번째는 누구냐면 중앙검사장, 중앙지검장.
중앙지검장. 예.
그렇죠.
저 세 사람의 공통점이 있어요.
네.
그게 뭐냐면 사법연수원 동기예요.
아, 그래요?
아, 다 동기예요.
네.
다 29기구나.
그 다음에 그 정진우만 빼고
예, 예. 예.
예.
두 명은 검찰 임관도 동기예요.
음.
아,
왜냐하면 군대를 갔다 왔거나 안 갔거나 그랬기 때문에.
예.
그러니까 연수원 수료하고 곧장 노만석과 이진수는 검사가 됐고,
예.
예.
네.
그 다음에 정진우는 법무관 갔다 와서 검사가 됐고. 그 이야기는 뭐냐면요,
아, 예.
그래서 통했네.
세 사람이 무지무지하게 친하다는
예.
그러네요.
이야기거든요.
예.
예.
그러니까 같이 임관한 동기 한 100명 중에서 이제 고등검사장까지 올라간 사람 뭐 저 3명이나 뭐 그 정도밖에 안 될 거예요.
네. 네.
그렇게까지 출세했는데 저 사람들이 그 대한민국에서 이와 같은 사건에 있어서 항소를 포기한 것이다. 그
아.
정말 죽어가는 검찰을 정말 관에 넣고 대못 박아서 검찰의 완전 사멸, 완전 사망을 확인한 게 마침 연수원 29기 동기라는 게 29기 출신들한테는 두고두고 치욕적인 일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주역들이다.